자, 안녕하십니까. K-one입니다. 자, 한 일주일은 넘었고 이 주일은 안 됐고 그런 것 같아요. Water damage가 심하게 나가지고 얘가 좀 샤워 floor가 문제가 많았던 집입니다. 자, 오늘 또 일정이 잡혀가지고 왔는데, 자, 그 한 일주일, 이 주일 사이에 이 메인 바닥을 새 걸로 바꿨습니다. 깨끗하죠? 자, 여기는 바닥은 이 타일을 깔아야 되기 때문에 이 코모 베이스 타, 이 underlayment를 박았고, 자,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mud가 끝났습니다. Mud가 열네 포가 들어갔습니다. 열네 포. 저 drain이 한 중간에 있으면 좋은데 한쪽으로 기퉁이 치우쳐 있어 가지고 요 끝에서부터 물레벨을 주기가 조금 어려웠습니다. 자, mud하고 twelve by twenty-four를 바닥을 깔았는데, 아, 여기 두 piece가 또 숏났습니다. 어쩔 수 없죠 뭐. 자, 이렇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커리를 씌웠습니다. 뭐 찍는, 이 씌우는 영상은 전혀 뭐 찍기는 안 했는데, 자, 이렇게 씌웠습니다. 자, 시트, 샤워 floor. 샤워 floor가 너무 커서, 자, 세 등, 두 번을 연결을 했어요. 자, 바닥 타일은 이렇습니다. 뭐 내일 오게 되면은 또 모자이크 타일을 붙이겠습니다.
자, 오늘 이 집의 마지막 날이 되겠습니다. 어제까지 이렇게 붙였고, 어제 이 sheet marble이 준비가 안 된 상태여 가지고 이거에 관련된 area를 비워놓은 상태에서, 자, 이거 install 한 다음에 grout 치고 오늘 일을 다 끝내겠습니다. 근데 이 marble sheet이 혼자서는 못 들어요. 너무 무겁습니다. 지금 두께가 원 인치, quarter 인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야. 그리고 길이가 오십사 인치가 돼가지고 요리 가면은 녹으시구나. 응. So this side. You first, this one down, yeah? You know?
Now clean here.
Okay. 그렇지. 써줘. Later, one more back there. One more.
Hmm?
응. 네?
Yep.
So you first, second down, yeah?
Mm-hmm.
소저, this one together. Yes.
소자, 아직.
High.
럭셔리.
High. Mm.
Anyway, high, I think it's okay.
Mas.
음. Level very good. Mucho bueno.
Yes. One.
소자, keep the tile.
여기도 여기.
음, 여기다 치웠나? 응. 오케이, 세주. Move.
Same thing. You first. You move this way.
소주, one moment second. Push. 오케이.
Mm-hmm. Okay.
자, 오케이. 네, 이쪽에다 놔야 되겠네.
Go.
오케이. 어우씨.
Roger, ready?
Mm-hmm. Okay.
Put it down. Put it down. Exactly.
자, grout 들어갑니다. Grout. 자, 아침에 와가지고 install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기다, 기다리는 동안에 일단 grouting 스타트를 합니다. Grout 다 끝난 다음에 또 자세한 영상을 한번 더 찍겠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job이 완전히 끝났습니다. 자, wall tile twelve by twenty-four입니다. Brick으로 붙였어요. 자, 바닥도 사이즈는 같은 타일인데 바닥은 광이 안 나는 타일이고 wall tile은 광이 나는 타일입니다. 자, marble seal 육 인치. 이게 오십팔인가 그럴 겁니다. 길이가. 자, 문턱.
자, finish line은 이 슈룰러를 줬습니다. 슈룰러, 이쪽 사이드 슈룰러. 자, 여기도 끝나는 부분에 슈룰러, 여기도 슈룰러 마감. 자, 그리고 이 집에 자, 시트를 marble을 올렸어요. Natural stone marble입니다. 지금 제가 이거 재보니까 일 인치, quarter inch가 나오더라고요. 굉장히 두껍습니다. 보니까 measuring도 기가 막히게 했습니다. 원장 출발에 여기 얹히고 또 원장, 그리고 천장에 원장으로 끝났습니다. 어, 천, 천장이 조금 갭이 생겨서 좀 grout line을 벌렸어요. 자, 물 나오는 데는 여기하고 여기하고 또 천장에서도 나오고. 이 집은 지금 며칠을 일했나? 지금 이틀은 뜯고 삼 일째 mud하고, 아니, 아니, 여기 지금 바닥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어, 완전히 plywood를 new, 이, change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일주일 걸렸고, 그 이후에 사 일을 왔나? Mud 하루, curry 하루, 이 모자이크 하루, 어, 타일 install하고 이 grout 치는데 이틀. 그래서 오 일을 더 왔나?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샤워부스가 넓은데 drain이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바람에 물 레벨을 전체적으로 싹 줬어요. 그리고 여기는 별도로 도어가 안 씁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유리 칸막이는 하나 쓸 거랍니다.
이 marble하고 타일하고 어울려요. 컬러가. Special order를 해서 딱 맞췄습니다. 기존에 그 달 타일이 갖고 있는 것은 사이즈가 훨씬 적더라고요. 지금 이 marble은 어, 오십사 인치에 어, 십육 인치. 자, 벌집, 벌집 모양의 모자이크 타일. 자, curry drain, drain. 벤치에 앉아서 보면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케이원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